안녕하세요. 다원이네 다육입니다. 여기는 합천 고령군 친정 쪽입니다. 친정 고향에 오늘 놀러 왔어요. 여기는 친정 언니가 살고 있는 집. 이렇게 이쁜 정원을 꾸미고 있죠. 한 작년 겨울에 오고는 올해 처음 온 것 같아요. 이거는 감나무일 것 같아요. 감나무. 요거도 감나무. 나 장미가 허드레지게 다 피갖고 지고 있는 중. 이렇게. 시골의 햇살이 더 뜨거워요. 부산보다. 요 꽃 보세요. 여기. 이런 식으로 이렇게. 햇빛이 쨍쨍합니다. 지금 9시 정도밖에 안 됐는데 오전. 이런 식으로 요렇게 자리 잡은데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는 바로 집 옆에 저수지가 있어요. 그래서 참 경치가 풍경 모습이 너무 아름답죠. 여기는 이런 식으로 여기 저수지 보이죠? 철쭉인데 연산홍 같은 건데 다 피고 짖나 봐요. 이렇게 고기는 들어있겠죠? 이거는 무슨 꽃인지는 모르겠는데 요즘에 여기 어마어마하게 올라온 시골에 올라오고 있는 도중에 이런 꽃이 다 피고 있던데. 엄마 야 꺾었나 보네. 이게 다 컸었는데 엄청 컸는데 잘랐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저수지가 이렇게 아름답죠? 어이구야, 이거야. 꽃을 밟아버렸다. 이렇게. 얘는 장미 같은데 이 아이는 이름 저는 꽃 이름은 잘 몰라요. 얘는 핑크빛 장미.
문 닫아라. 너 들어간다.
얘는 이렇게
차 문 닫아놓고 해.
흰 장미, 빨간 장미, 이런 식으로. 요거는 이제 농작물이죠. 이렇게 감자도 있고 콩도 있고. 얘 이름이 뭐예요? 양귀비인가? 나 꽃을 이름을 잘 몰라서. 이쁘네. 요렇게. 어머야 세상에, 이 바위솔 이거 내가 갖다 준 건데 이렇게나 많이 컸을까요? <gasps> 확실히 이게 땅속이라, 자연의 땅속이라. 그냥 옮겨 심어야 되는데 이렇게 보이시나요? 내 손보다 더 커요. 모주가. <gasps> 나 우와, 이렇게 큰 바위솔은 또 생전 처음 봤는데. 어머, 이 따서 옮기 심어주고 가야겠어요. 이거 제가 보냈거든요. 언니가 가져가서 심어보라 해서 내가 보냈더만은 요거 지금 햇수로 2년째. 햇수로 2년째. 겨울을 1년 보냈나 2년 보냈나? 겨울을 2년 보낸 것 같은데. 야, 진짜 많이 컸어요. 이거 보세요. 내 손톱하고 손바닥하고 이 크기를. 우와, 놀래겠다. 안 그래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전화 왔더만은 그대로 내가 놔두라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많이 클 줄은 몰랐네. 이거 옮기 심어야 된다. 이거 이래가 될게. 밑에 자고난 것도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컸는데 이거 다 잘라서 옮기 심어줘야 될 것 같아. 온 김에. 이런 걸 할 줄 몰라 나니까. 얘도 그렇고. 오, 세상에. 못 산다. <laughs> 이거, 옮기신다고 옮기 심어놨네. 이렇게. 와, 이거 무시라 군데군데 있네. 인자 보니까. 어이구, 무시라, 무시라. 이렇게. 우와, 크게 보세요. 이야, 바위솔이. 나 바위솔이 이렇게 큰 건 또 생전 처음 봤네. 땅이 좋으니까 이렇게 많이 크나 봐요. 어이, 세상에. 깜짝 놀랬다. 진짜 깜짝 놀랬다. 보세요. 여기는 상추. 여기는 상추. 이렇게 상추. 저기는 감자 같은데, 꽃핀 거는. 뜨거워서 못 가겠다. 저기는 감자, 꽃핀 거는 감자 같아요. 감자 있고, 완두콩도 보이고. 어휴, 미나리다, 요거는. 그림자가.
<clears throat> 여도 상추. 뭐 얘는 무슨 꽃이야 근데? 양귀비예요? 뭐예요? 얘는 색깔이 두 가지네. 이거 씨방이 많이 무른 것 같아요 지금. 보이시죠? 씨방이 전부 다. 얘도 꽃이 피려고 그러는 건지 이게 작약인가? 응? 주인이 어디 가버리고 없어 지금. 언니가 나가고 없네 오니까. <laughs> 이야, 진짜 많이 크다. 요런 식으로 요렇게 뺑 돌아서 여기 언니가 관리하고 있는 농작물. 여기는 언니는 이 나무도 많아요. 배나무, 무슨 보리수나무, 사과나무, 포도나무 없는 게 없어 여기는. 여기는 이게 전부 다 이게 매실도 있고 뭐 저 뭐가 많이 달렸네. 배가 달렸나? 저 뭐 싸놨는데요. 한번 가볼까? 이렇게. 시골 공기가 좋기는 좋네. 오늘 가게 쉬는 날이라서 오랜만에 왔어요. 부산서 여기 오는데 보통 2시간 걸리는데 오늘 와 오는데 새벽에 6시 반에 출발했는데도 이게 뭐, 싸기는 쌌는데 안에 무엇이 들었는지를 모르겠다. 펴보지를 못하겠네. 요렇게 달렸어. 요런 식으로 싸놨네. 다 달라 이 나무가. 밤도 있고. 이거 뭐 열렸다. 뭐 열려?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예요? 돌복숭이가. 보세요. 이게 뭐예요? 돌복숭인가? 돌복숭 같기도 하고. 돌복숭은 털이 있는데? 얘는 털이 없는데요? 아, 이렇게 막, 이젠 진짜 많이 열렸다. 보세요. 이렇게. 우와. 아, 나 이런 거 보면 신기해요. 뭐, 이것도 뭐가 났는데요? 이거는 뭐야, 또? 이 배인가? 보세요. 아, 많이, 제법 열렸어요, 지금. 오, 이것도 군데군데 많이 열렸네, 이렇게. 이렇게. <clears throat> 얘는 이제 꽃 피고 있고. 이 감나무. 보이죠? 이렇게. 감. 열리려고 그런다. 얘는 뭐, 매실이네. 야가 매실이네. 매실 열려가 있네요. 이렇게. 야가 매실이다. 와, 매실 많이 열렸는데? 뭐야. 이렇게.
그죠? 많이 열렸다. <gasps> 와, 저기 진짜 많이 열렸다. 보이죠? 요렇게. 여기는 언니 집. 조금만 올라가면 여기 진짜 많다. 우와, 많죠? 우와, 와, 신기하다. 따글따글따글따글. 우와, 이거 보세요. 이야, 이렇게. 이야, 이렇습니다. 이 매실이 이렇게 많. 우와, 진짜 많이 열렸다. 여기는. 엄마야, 놀래라. 오, 보세요. 정말 많이 열렸죠, 매실이. 우와. 하하하하. 우와, 신기하네. 직접 와서 보는 거는 처음이에요. 지금 이 계절에 와갖고 이렇게 보는 거는 제가 처음이에요. 요렇게 있답니다. 오늘은 여기만 보여드릴게요. 이게 토마토일까요? 수박일까? <laughs> 아, 토마토 같기도 하고 뭔지를 모르겠네. 이렇게 심어놨네. 이렇게. 이건 까지. 아, 저 오이가 아니네. 저 오이인가? 아닌데. 아, 모르겠네. 이건 까지예요. 까지. 이건 호박인가? 이 잎 보니까 호박 같은데. 이렇게. 아, 이렇게 다 심어놨네요. 이렇게. 이렇게. 고구마도 있고. 얘는 뭐야? 얘는 그냥, 아닌데, 얘도 뭐, 나무인데, 뭔 나무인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타고 올라왔는데. 이건 콩이고. 이건 고구마. 고구마. 이건 고구마고요. 이거는 콩, 완두콩인가? 콩 올랐죠? 여기. 콩도 많이 달렸네. 이렇게. 콩 많이 달렸죠? 콩도 많이 심어놨네. 이게 콩이 이렇게 한 줄이고, 저 꽃핀 거 있죠? 저거는 감자 같아요. 감자. 그리고 언니 집이 요렇게, 요런 식으로. 요렇게 돼 있어. 여기, 저거는 항토방도 있고. <laughs> 요렇게. 잔디.
요렇게. 얘는 고구마. 저기는 저것도 콩인가? 고구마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잠자리가 새꾸네. 여기 넘어가도 되나? 요거 감자네요. 요거 감자. 요거 감자. 감자 꽃 폈죠? 이게 감자예요. 요거 감자. 얘는 병들었나? 얘 뭐지? 얘도 감자인 것 같은데. 요 감자인데, 어떤 건 안 건강하네. 늦게 심어서 그랬나? 이건 엄청 잘 컸는데요. 이렇게. 이렇게 있고, 어이구, 놀래라. 저기 무슨 열매인지 모르겠네. 아까 보여드렸던 상추. 어이구, 미끄러라. 아이고. 어우, 자빠질란다. 오늘 제가 가져갈 아이 보여드릴까요? 저거는 감나무예요. 감나무. 고추 보세요. 고추. 이렇게 고추가. 고추. 마늘이가 양파가 다 안 캤는데? 마늘 같은데? 마늘 다 안 캤는데? 저 캐놓은 게 있던데? 저기 양파고. 자빠진 게 양파고. 이거는 많이 했네. 한 고랑 다 캤다더만은 아직까지 두 고랑이나 남아있는데요. <gasps> 맞네. 저 뒤에 넘어진 거는 양파. 요는 감나무. 보니까. 그죠? 감꽃. 뭐, 감 달렸다. 보세요. 감 달려있다, 아마. 물었다, 감이. 오. 감이 열렸어요. 이렇게. 아마 감이 열린 게 맞네. 오. 아, 이거 먹어보세요. 이 목을 따가갈까? 뭐, 이 밭을 밟아가 되겠나? 목을 이거 오늘 다 하고, 근데 지금 햇빛이 너무 강해갖고, 목을 따다가 반찬 해주면 손님 좋아하실 텐데. 이거 미나리예요. 헉, 와, 미나리 많다. 미나리 오늘 캐가 가야 돼. 잘라가야 돼요. 일부 다 잘라내고, 지금 우리, 어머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우와, 미나리. 우와, 보세요, 미나리. 씨, 버렸다. 우와, 이게 다 미나리예요. 미나리. 미나리 나비도 있고. 우와, 먹어봐라. 아, 먹어 대도 참 맛있는데. 보세요. 이 모구가 이리 많다.
우와. 얘는 무슨 나무일까요? 보리수인가? 얘가? 아, 이거 뭐 났다. 보세요. 뿔똥이가 보리수인가? 뭐, 저 뭐고, 이게 보리수인데? 아, 보리수 났다. 보세요. 헉, 커져, 보리수가. 오. 오. 다가가야겠는데요. 보세요. 우와. 얼마나 열리는지 터졌다, 터졌다. 우와, 보세요. 군데군데 다 열렸네. 닦아볼까, 한번? 이쪽에 다 나왔다. 일단 닦아봐.